이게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? 이, 이게 무슨 게임이지 근데? 아! 탈출하면 되는 거네. 이걸로 할까요?
망구, 망구.
네, 가볼까요? 제발! 다음은 기밀 자료, 어라? 그레이스 첸 십이 세, 로버트 첸 십팔 세. 어, 실종되기 전에 캠코더래요. 엥? 제 화면이 바뀌었어.
Okay, what's wrong with the
어, 백 열쇠. 어, 열쇠 가져가기. 아, 죄송한데 손전등 끄면 무슨 야맹증도 아니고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닙니까?
I need to break the glass.
또 벽돌이 어딨어? 벽돌. 왜 이렇게 사실적인 게임이야 이거? 호이, 예? 아니, <laughs> 아니 너무 터무니없는데요 이거? 아, 아, 조, 아니 조작감이, <laughs> 아 이거 조작감이, 조, 조작감이 너무 거지 같아요. 어, 휴. 예? 예? 아, 그냥 튜토였네. 가자. 무, 무기는 하나 들고 다니자.
Wait, where am I?
응? 아까 온 데 아니야? 어. 예? 예? 나갈 수 없는 어딘가에 갇혀버렸어. 에그 타이머! 헉, 타이머 같은 걸로 어그로 끌 수도 있겠다. 저, 저기다가 둬가지고. 음, 드라이버가 없는데? 아, 이거 열 거를 찾아야 되나 보다. 도라이바! 도라이바 찾아야 되는데, 도라이바? 아니, 근데, 아니, 나 길치인데 왜 이렇게, 아, 왜 이렇게 공간이 많은 거야. 조졌다. 그 클리세 나왔다. 깜빡거리는 클리세. 그거 나왔다, 그거. 위험 수준 삼. 괜찮나 본데? 이거는. 아, 씨발, 뭐야, 이 새끼! 이 새끼 뭐냐고! 아, 뭐냐고!
쇽쇽쇽, 쇽쇽쇽쇽쇽.
어, 이제 어디 가야 되지? 근데 열쇠를 못 구했는데, 근데? 아, 안 가본 데가 있구나. 아, 진짜 장난하지 마, 진짜. 나, 나온다고 이미 돼 있어요. 우리, 우리는 가야만 해요.
아, 뭐야, 뭐야, 이거! 이거 뭐야! 이거 뭐야! 아니, 뭐야! 아, 이거 뭐야, 이거! 이거 뭐야? 설마 다시 시작이야? 아, 죽으면 다시 시작이구나. 아, 문에 서있던 저 애기 괴물을 마, 만나면 안 되나 보네.
Where am I?
아, 템은 그대로 있네? 오케이. 야, 어, 소리로는 안 오나 보다. 근데 이러면 내가 어떻게. 누웠는데? 아, 뭐야, 아니야! 아, 다음에 죽는구나! 아, 지금 마우스 날아갔어. 아, 다음에 죽는구나! 아씨. 아, 다음, 다음에 죽는구나. 어, 엘베키 먹었다.
I wonder what this is for.
엘베 타러 가자. 어? 아, 이거 길이 달라졌다. 죽을 때마다 길이 바뀌나 보네. 잠깐만. 이거 혹시 깜빡이는 곳에서는 그 친구가 나오고 그런 건가요? 저 갔던 데잖아. 안 갈래. 여기 없는 길이었구나. 저쪽을 가야만 하나 보네. 예? 불빛이 점점 다가오는데요? 어? 다시 왜 저쪽이 깜빡이지? 어? 어? 예? 안 되겠다. 그냥 눈 감고 간다. 어, 얜, 얜 그래도 별로 안 놀랜다. 어, 얜, 얜 안 무섭다. 아, 나 저기로 가야 되는데. <laughs> 어디야, 어디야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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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알비를 찾아야 되는데. 아, 저 가야 되나 보다. 어떡하지? 아! 아니 이거 파일 어떻게 하는 거야? 어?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냐고! 왜 내가 가야 될 길에 있는 거냐고 이 새끼! 멍청한 지지배. 아 씨! 아 문 닫으려! 아! <laughs> 문 닫으! 아니 문이 안 닫아! 문이 안 닫힌다고! 멀리 가자 이거. 아 됐다. 아 가자. 저 새끼 또 왜 저기 있어? 아! 아 저 새끼 왜 저기 있냐고!
This needs a key.
휴. 아 드디어 여기 탈출 성공했다. 휴 휴. 아 심장 아파요. 심장 아프다고.
쇼쇼쇼 쇼쇼쇼쇼쇼.
뭐야? 왜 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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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! 누구세요? 이 새끼야! 누구냐고요? 에? 예? 아니 근데 내 생각엔 안 보이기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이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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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아, 아, 나, 잠깐만, 얘는 괜찮다. 얘는 파괴했다. 그냥 안 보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, 아, 잠깐만. 소리를 내고 장소에서 도망가야 되나? 아, 진짜! 아, 진짜! 이거 얼마나 애썼는데. 여, 여기에다가 내 권을 반납해야 나가는 문이 열린다 같은데? 아, 아니 이번 판 뭐 고개를 돌릴 때마다 풍선이야! 거의 다 모았어요. 입구 어디야! 입구 어디라고! 뭐야? 어, 아, 탈출했다. 이야, 탈출했다. 아, 아, 챕터 이까지 왔다. 아, 아, 진짜 놀래라. 뭐야, 여긴.
쇽쇽쇽 쇼쇼쇼쇼쇼쇼
음, 또 뭐야? 어, 장난하지 마. 이제 말해도 되겠다. 근데 소리 괴물은 지났잖아. 더러워 죽겠네, 진짜. 뭐야? 어, 소리를 조금만 키울까? 갔어, 갔어, 갔어. 이거 혹시 귀신 오면 물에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이렇게 변기가 많은 거 아니야?
맞네! 맞네! 아니잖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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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뭐지? 아, 뭘까? 근데 나 길도 못 찾겠어. 아, 근데 왔던 데 아닌가, 여기는? 아, 쟤는 그냥 도망치면 되나봐. 못 따라오네. 안 보이면 되는 건가? 안 보이면 되는 거다. 안 보이면 되는 거. 아, 그냥 이거 마음껏 다녀도 되겠다. 그냥 모습을 안 마주치면 되는 거 같은데? 이게 뭐지? 배관을 고칠 수 있는 건가? 설마? 뭘 얻어서 배관을 고친 다음에 나가는 거 아니야? 응? 배관을 돌려서 이 수위를 높여서 얘를 밟고 나가는 건가 보다. 근데 우리가 배관도 못 찾았단 말이죠? 아이씨, 배관 어디 있는데요? 이건가? 아, 갔다. 아, 난 저 소리에 반응 안 하는 줄 알았지. 아니, 그래서 야무지게 눌렀는데 저 저렇게 막 올 줄 몰랐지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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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아, 나 알았어. 물을 틀면
별풍선 열 개 감사해요. 눈알 튀어나오겠다.
얘가 빡치는. 어, 얘가 물을 끄는 거야? 아니면 이게 자동으로 시간 지나면 꺼지는 거야? 일단 물 틀면 쟤는 무조건 와. 그러니까 아니, 오는 길이 외길이구나. 아, 좆됐다. 물은 틀면 무조건 꺼지나 봐. 쟤가 끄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물 틀면 괴물이 오는 건 확실하거든요? 야! 아, 눈 마주치면 안 되는 건가? 아, 내 눈 마주치면 안 되나 봐. 아, 이거 맵 또 바뀌었겠다. 맞아, 맞아. 물 틀면 오는 거 맞아. 아니, 근데 물 틀어서 여기 수위를 높... 예?
아, 뭐지? 아까는 안 듣고 방금은 왜? 어때서? 뭐 때문에?
쇽쇽쇽 쇼쇼쇼쇼쇼쇼
빨리 호스부터 찾아. 됐고, 됐고, 다 필요 없고 호스 찾아. 헉, 찾았다! 야! 아, 이 새끼 그냥 마주치면 죽는 거네. 야, 마주치면 죽는 거야. 찾았다. 뛰어! 제발, 제발, 제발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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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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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근데 방금은 맵이 잘 떴다. 이야, 맵이 잘 떴다. 이야. 야, 야, 어, 야. 야! 아, 뭐야. 왜 그런지 알려줘야 돼. 어?
Holy shit. If I step in there, I'll get fried.
아, 전원을 우리 아까 맨 처음에 갔던 그 전원방 거기를 찾아야겠는데요? 봐봐, 첫 번째 스테이지랑 방들이 똑같아. 차단기 있는 방 찾으면 될 것 같은데? 어?
The power. That means all the lights are gonna be off.
아, 난 dark room이라서 불을 꺼야 되는 줄 알았는데 반대인 거 아니야? 어디야? 어디야? 아, 근데 빛으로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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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! 아! 탈출! 아! 탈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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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! 아, 네, 탈출했어요! 탈출했어요! Friend. Friend. 어, 이거 뭐야? 뭐야? 뭐야 방금? 나 왜 죽었지? 어? 나 탈출인 것 같은데? 뭐야, 여기 탈출구인 줄 알았는데 탈출구가 아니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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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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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니야. 내가 고장낸 거 아니야. 아니야. 나 아니야. 그것이 나를 봤어? 안전하지 않아. 아! 아, 카드키를 가져와야 되는구나. 뭐야? 아, 램프는 고장나서 안 되잖아. 이건 뭐지? 스파? 정답 스파. 예?
아, 아까 key card를 찾아서 아까 그 기계로 저 스팀을 끄는 거네. 이런, 이런, 요런 데서 카드키를 찾는 것 같은데? 설마 카드키가 이 아래에 있고 이런 거 아니겠지? 물안경 이런 것도 찾아야 되는 그런 gimmick은 아니겠죠? 오, 오, 어, 찾았다! 어떻게 나가지, 여기서? 어! 아, 저거 뭐야! 아, 저거 뭐야! 어, 뭐야! 아, <laughs> 뭐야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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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! 아, 저거 어떻게 피하지? 어, 쟨 프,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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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쟨 friend랬는데? 네, 어, 야, 어, 어, 에, 어, 어, 헤, 어, 어. 내 친구 맞지? 우리 친구 맞지? 우리 친구 맞지? 아! 올라가, 올라가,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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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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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아, 근데 이 전자레인지가 뭐지? 일단 문은 열었어요. 아, 이 새끼 또 왜 여기 있어! 이 새끼 왜 또 여기냐고! 이 새끼 왜 여기 있어! 아, 그러면 그 쿵쿵쿵 거리는 그 소리가 그 귀신이 아니고 쟤인가 보네. 헉! 이걸로 그 거기 가는 거다! 근데 깨졌는데? 이 고글을 전자레인지에 돌리려고 해도 전자레인지 코드를 우리가 모르잖아요? 뭔 말해? 여기. 아니, 이 새끼 어떻게 파괴하냐고! <laughs> 이 새끼 어떻게 파괴하냐고요! 아, 진짜, 진짜 심장마비 걸릴 것 같다고! 어? 눈과 밤! 어, 어, 이제 가면 된다! 눈과 밤! 눈과 밤을 합치면 고글이에요! 고글이 완성돼요! 아, 저 새로 나오지? 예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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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유, 아, 왜? 아, 왜?
이파리 램램님 구독 십팔 개월 감사합니다.
공기라는 거야, 왜? 아, 왜? 아니, 이거 소리, 아, 소리 하는 거 아니잖아. 아니, 뭐 아무것도 안 보여. 아, 여기 아닌가 봐. 아, 진짜. 아, 이거 그냥 나 끌려고 있는 거였네. 이게 너무 멀면 타이머 효과가 없거든요? 저 친구가 저기 끝으로 들어갔을 때 여기다 타이머를 놓고 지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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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놀래라! 저, 뛰어! 아, 씨발 모르겠어. 어차피 뒤질 거 뛰어! 아, 뛰어! 아, 문 열어! 어디야? 어디에요? 길이 어디에요? 어디에요? 어디 길 어디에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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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이 어디에요? 이쪽이에요? 어디에요? 호걸. 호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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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걸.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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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 그랬어! 나 그랬어! 아, 문 열어! 문 열어! 아, 아, 됐어. 아. 딱 오 스테이지까지 있구나. 와, 와, 너무, 너무 좋다. 아, 마지막에 진짜 빡이네. 어, 누가 추천했는지 모르겠지만요. 아주 갑툭튀와 끔찍한 게 종합된 아주 재밌는 게임 추천 정말 감사하고요. 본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. 휴.
망구, 망구, 구독해주세요. 쇽쇽쇽, 쇼쇼쇼쇼쇼쇼.